요즘 세상을 떠들썩하게 만드는 자가 있다는데.
예, 그 자는 쩐의 어두운 자, 달콤한 꽁을 바라는 자, 그들의 발길을 멈추지 못하게 하는 매월이라는 자가 있다고 하옵니다. 그들은 그를 조선 당대의 최고 셀럽이라고 부른다고 하옵니다.
셀럽.
세상 세, 사람 럽, 세상 모두가 사랑하는 사람들을 칭하는 말이옵니다.
지금 당장 궁궐로 들라 하라.
예, 전하.
저 셀럽 매월이를 만나는 분들은 매월 꼬박꼬박 보너스를 얻어가십니다. 어디 한번 받아보시겠습니까?
열아! 크게 한번 땡겨다오!
나으리, 꿀머니가 개꿀다리 개꿀따이옵니다. 아는 여기 있소. 뜨아는 저쪽이요. 고생하시오.
예.
우리WON 주문. 여기 있소. 자, 다음.
귀신 실감나서 지리부하는 거만 그려. 아우,
공짜표가 더 지리지 이 사람아.
<laughs> 그러게 말이야.
매월이가 역시! 셀럽은 셀럽이야!
어찌하여 이 모든 것이 다 가능하더냐?
매월 혜택 원하시오? 우리WON 하시오. 매월 현금 보너스 받는 앱테크. 우리 직장인 셀럽.
몹시 쩌는구나.
혜택이 만극하옵니다.